네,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 오늘 마흔아홉 번째가 되겠습니다. 아, 만물, 만물회복 두 번째 시간으로요. 어, 이레니우스 이제 그 신학자가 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만물 회복을 이제 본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만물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에서 어, 주어진 것이죠. 네, 이제 아담이 타락을 했잖아요. 지난주에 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어, 그래서 이제 영적 서열 질서에 아주 큰 변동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아담이 타락했고, 어, 이제 예수의, 에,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이 있고요. 어, 하나님의 또, 어, 이제 자녀 이렇게 세 파트로 구분해 가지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아담이 희락, 어, 타락을 하자 아, 에덴의 상실을 가져왔어요. 이게 실낙원이 됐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심으로써 어, 에덴이 이제 회복이 된 거죠. 이제 이걸 복낙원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하나님의 자녀는 새하늘과 새 땅, 예, 천년왕국에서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살 수 있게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아담이 타락하자 만유 통치권을 상실했다 그랬어요. 그런 말미암아 관계의 단절이 왔죠. 어, 뭐 어, 어, 관계 단절, 이제 하나님, 하나님과는 관계가 완전 단절됐고, 인간 간의 관계는 갈등, 자연과는 불화, 아, 이렇게 됐어요. 어, 아담이 타락하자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땅은 또 저주를 받아가지고 그냥 가시덤불과 엉겅퀴, 예, 그래가지고 그냥 농사를 지면요, 어, 이제 곡식은 잘 자라지 않고 가시덤불과 엉겅퀴 잡초가 나가지고 어, 인간은 그냥 그 이마에 땀을 흘려야만 이제 겨우 이제 먹게 됐어요. 또 이제 짐승이나 이제 동물 이런 자연과도 아주 갈등 관계에 있고, 어 이제 아주 대적 관계로 돌아섰죠. 사람도 짐승도 서로 두려워해요. 우리가 호랑이를 만났다. 그럼 얼마나 두렵습니까? 사실은 저 호랑이도 <laughs> 인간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짐승과의 관계도 갈등 관계, 대적 관계, 자연과도 갈등, 대적 관계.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가장 심각한 것이 아담의 타락으로 온 것이 이제 사탄의 종이 됐다는 거예요. 예, 마귀의 종이 됐어요. 이제 사탄에게 속아서 사탄이 시키는 대로 다 하는데도 그걸 모르고 속아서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거기다 이제 죄의 종이 됐어요. 죄를 이길 힘이 없어요. 아, 이게 죄지. 양심은 증거하는데도 이 죄인 줄 알면서도 죄를 이길 수 없어요. 이 죄의 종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십자가에 이렇게 피를 흘리셔서 예수님의 보혈은요, 이 하트 모양인데 사랑이죠. 예, 당신의 몸을 찢겨서 죽으시면서까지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이제 희생이죠. 예수님의 이제 십자가 보혈로 어, 우리는 에덴의 상실에서 에덴의 회복, 아, 복락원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인생들에게 만유 통치권을 어, 회복시키셨는데, 아, 이 땅에서는 어, 부분적입니다. 아, 부분적으로 주셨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예수님을 믿는 순간 이제 화목 관계로 들어섰고요. 인간관계도 회복 관계로. 예, 요게 이제 부분적이에요. 완벽히 이 땅에서는 이제 완전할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이것도 이제 부분적이고, 그리고 이제 땅이 회복이 됐어요. 이것도 부분적이에요. 그래서 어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땅에 이제 기름지고 모든 곡식도 잘 되고 우양의 새끼가 번영할 것이요, 너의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라. 이런 말씀들이 이제 부분적으로 성취되는 거예요. 우리 순종 여부에 달려있다. 자, 그리고 짐승과도 이제 평화하게 됐어요. 이제 부분적이에요. 이것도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갖고 그리스도의 영성에까지 이제 인간이 가면요, 이 짐승과 화목하게 되더라고요. 그 아시시의 성자 성 프란치스코의 그 전기에 보면은 늑대를 어, 회개시킨 사건이 나와요. 어, 늑대가 나타났는데 성 프란시스를 잡아먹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늑대로 회개시킨 사건, 어, 이런 게 이제 부분적으로 어, 모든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음, 그런 영성을 가진 자는 이렇게 짐승과도 어, 평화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의 이 보혈을 흘려주심으로써 일단 가장 큰 게 죄에서 해방, 아, 이제 죄에서 해방받았죠. 사탄을 정복하셨어요. 그게 우리도 어, 사탄을, 예, 부분적이죠. 성령 충만할 땐 그냥 사탄을 우리가 막 굴복시키고 이겨요. 그래서 우리가 성, 은혜가 떨어지고 그냥 이 성령님이 충만하지 않으면은 마귀에게 그냥 또 져. 음, 그래서 어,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 이렇게 희생을 해주셨지만은 음, 모든 것들은 이 땅에서는 부분적이고요. 그리고 우리 순종 여부에 따라서 어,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설수록 어, 이렇게 더 많은 부분에서 우리는 어, 에덴의 회복, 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에, 나라를 경험하고 이 땅에서 심령 천국을 이루면서 어, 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clears throat> 자, 궁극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자녀는 어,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맛을 보다가 아, 정말 그리스도께서 어, 이제 재림하셔서 어, 우리를 이제 천년왕국으로 어, 이끌어 가실 때 이걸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라 그러잖아요. 어, 이제 <clears throat> 어, 그때는 이제 주님과 함께 이제 그때는 이제 왕노릇 하는 거예요. 예, 왕권을 가지고 어, 이제 왕노릇을 하고 어, 또 그때는 이제 다 모든 게 완전해요. 완전한 화목 관계로 하나님과 관계도 화목, 인간관계도 화목, 자연과도 화목 회복, 완전한 평화. 이때는 이제 완전 퍼펙트, 완전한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또 완전한 정복, 어, 죄악도 완전한 정복, 어, 사탄도 완전히 우리가 정복해요. 그래서 사탄의 운명은 불못, 불못으로 어, 떨어진다. 이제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네, 이제 새하늘과 새 땅, <clears throat> 새 이제 예루살렘이잖아요. 우리가 들어갈 그 새 예루살렘 성, 새하늘과 새 땅, 저 천국에 대해서 어, 우리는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아, 이것이 계시록에 아주 집중적으로 이제 나와 있더라고요. 음, <clears throat> 자, 이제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보시면은요, 이는 큰 환난에서 어, 나오는 자들인데 에, 어린 양의 피에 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 우리가 천국 가려면요 이 환난을 꼭 당하더라고요. 예수님 믿고 믿음 지키려면요 환난 안 당한 사람 없어요. 이 땅에서 그저 성공 출세하고 번영하고 건강하고 돈 많고 그러면요 절대 하나님을 믿질 않거든요. 그래서 부득불 하나님은 어 우리에게 큰 환난 시련 이제 각자가 감당할 만큼 그런 이제 시련과 이제 고난과 이제 이런 이제 역경들을 보내셔서 결국 이제 이제 주님을 믿게 하죠. 그래서 이제 계시록에 보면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이들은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씻김 받아야 돼요. 예. 어린 양의 피에 접속이 안 된 자는 음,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 아, 예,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 영접 음, 기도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어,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저희가 다시는 주리지도 않는데요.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함도 없어 상하지도 아니할지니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 예, 얼마나 우리가 이 한 세상을 살아가노라면 눈물을 흘릴 때가 많아요. 더군다나 이제 신앙을 지키려니까 아주 눈물 흘릴 일이 많습니다. 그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신다 그랬어요.
또 이십일 장 사 절에서도 모든 눈물이에요. 예, 모든 눈물을 어, 그 눈에서 씻기심에 이제 다시는 사망이 없고 어, 애통하는 것도 애통하는 곳이나 곡하는 곳이나 아픈 곳이 없대요. 이 세상에는 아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 지나갔음이로라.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우리 에, 믿음의 선배였던 사도 바울 선생께서도 아유 나는 다 지금 당장 떠나서 주와 함께 나 천국에서 살고 싶다. 그러면서 아주 어, 천국에 빨리 가는 게 좋으나 내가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있다. 사명 때문에 살아있는 거다. 이제 그런 얘기를 빌립보서에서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는 이제 천국 백성이잖아요. 그래서 뭐 오늘 죽던 내일 죽던 이제 천국은 가요. 음. 그래서 그냥 나 한 사람 생각하면 아유 이 세상에서 뭘 그렇게 뭐 그렇게 바랄 게 있다고 어, 아유 천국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통해서 어, 또 다시 구원해야 될 백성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를 그냥 이 땅에 아직 두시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영화로운 이 천국에 어떻게 너 혼자 올 수 있냐. <laughs> 너만 믿었다고. 복음을 전파해라. 때를 어떤지 복음 전파하고 듣던지 아니 듣던지 흘려보내. 이제 그런 이제 말씀이시죠. <clears throat> 자, 이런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예언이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에도요 또 나와 있어요. 이제 천년왕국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이런 이제 일이 되는 거죠. 어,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예, 지금 여기 이렇게 제가 이제 사진을 좀 넣어봤는데요. 요 아주 순진난만한 어린 이제 소녀인데 이 어린 <laughs> 소녀에게 이게 지금 이제 사자가 꼼짝 못하고 이게 지금 이, 이게 예, 이 어린 아기가 이제 이끄는 대로 끌려오는 거예요. 또 여기 이제 아주 순박한 어린 양, 아주 어린 양도 어, 또 끌고 다니고, 또 여기 아주 그냥 무섭게 생긴 이 표범, 음, 치타, 이 표범 같은 것도 다 어린애가 다 이리 와, 그럼 이리 오고 저리 가, 그러면 저리 가고. 왜? 영권이 완전히 회복돼 가지고 예, 표범이고 사자고 뭐 송아지고 다 예, 비록 어린 아이랄지라도 어, 예, 인간에게 만유 통치권이 회복됐잖아요. 그러니까 인간 말 앞에 꼼짝 못하고 이제 이제 끌려다니는 거예요. 끌리며 어, 얌, 암소와 곰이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데요. 예, 사자는 육식동물인데 어떻게 풀을 먹어요? 풀을 먹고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고 예, 그 굴에다 손을 넣어도요 물질 않어. 예, 물어도 독이 없어. 음, 독이 없대요. 왜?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할 일도 없어. 어, 독이 있는 곳이 하나도 없다는 거야. 독을 다 빼신 거죠. <laughs> 해됨도 없고 어, 상함도 없을 것이니, 예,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어, 동일한 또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여기도 이제 이리가 나와요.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어, 이제 사자가 소처럼 또 짚을 먹을 것이며, 어, 뱀은 흙으로, 어, 뱀은 여기서도요, 어, 회복된 거기서도요, 어, 흙을 먹어요. 흙을, 흙으로 어, 식물을 삼을 것이니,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장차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 아, 새 예루살렘, 이 천년 왕국에서 어, 이제 일어날 일들이죠. 이 세상에는 이 세상에서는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일이 없어요. 예, 뭐 약육강식이잖아요. 먹이 사슬로 더 강한 자가 약한 짐승을 다 잡아먹게 돼 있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요? 어린 아이에게 사자가 끌려다니고 치타가 꼼짝 못하고 <laughs> 어린 양이 이렇게 그냥 순진하게 끌려다니고 이런 일이 이 세상에서는 죽었다 깨어나도 뭐 이루어질 수 없는 거고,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이 주어지는 것이다. 예, 이런 말씀을 오늘 드리면서 어, 여러분 이 세, 이 땅에서는요, 어, 소망이 별로 없습니다. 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 것은 그저 사명을 위해서 사는 거고, 한 영혼이라도 전도하고 이제 구원시켜서 이렇게 좋은 영화로운 새하늘과 사, 새 땅에 함께 갑시다. 이제 이런 사명으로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한 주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샬롬.